우와 마법학교다! 여기 마법 대학입니다 지금. 오 동상부터 포스가 넘쳐흐른다. 안녕하세요. 요들인데 최근 들어 Maybe. 신입생들이 놀랄 well, 만큼 많군요. 그 이유는 스태의 연세 할인 때문이죠. 스카이님 할인하고 육십육퍼센트. Are you ready to begin? 아마 저 말고도 더 많이 올 거예요 앞으로. 어? 마법사 옷 줬다. 마법사 옷좀 입어보자. 분위기 좀 냅시다. 오 마법사의 부츠. 초보자 로브. 어오 매직카 매직카. I'll show you the living quarters. 매직카. Unfortunately, we've had to implement more stringent entry procedures 까이, 까이, 까이. due to some problems with the local n o r d s 이 캐릭터 여자라니까? 제 캐릭터 남자같이 생겼지만. 수염이 난 여자 캐릭터입니다. 오 프렌치스스. 룸메이트 구한 건가 이제? 알겠습니다 선생님. 깔깔깔깔. <laughs> 이제 왕따 당한다고요? 헐, 헐나 이제 왕따 당하는 거야? 헐 전학 첫날인데. 아 오늘 전학 첫날인데 친구들 잘 사귀어야지. 뭐 배우나 여기 있으면. <laughs> 리디아 무소. 미디아 보소. 위풍 당당하게 가운데 에있 있는 보소. 소법학학에서의첫 수업이야. Soy, Ngobusu, Maboko, Sotsobia, Kounde, s o 용 s o b i a k o u n 저저고 는 i l l go wherever he can to learn more. Oblivion 나, 나 드래곤 본이라니까? I have many important things on my mind. 제가 드래곤 Your 본입니다. Concerns are not among them. 칭찬해 주십시오. 용아. Quite... 얘들아, 나 드래곤 본이야. Garita, not known as mages. 오, 나! <laughs> 얘들아, 어때? 쩔지? 애들이 반응이 안 좋은데? 나 따돌림 당하나봐. 애들이 반응을 안 해줘. 안녕. You can t <laughs> a a rest. 선생님 말을 하나 그냥 가버리시네. 선생님 차갑다 여기. 혹시 마법학교는 너무 차가운 거 같아요.